안녕하세요. 꿈꾸는 셀 윤사라입니다. 저는 모태로부터 교회에 다닌 모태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도 몰랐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이십 년, 이십 년을 넘게 교회에 다녔습니다. 고등학생이 되면서 내가 꿈꿔왔던 신앙생활은 이런 모습이 아닌 것 같아서 다른 교회와 달리 뜨겁고 뭔가 다른 우리 큰숲 맑은샘 교회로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뜨겁고 모든 것이 좋았지만 가장 마음에 부대꼈던 것은 전도, 즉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평생 교회를 다녀왔지만 전도를 해야 하는 이유와 가치를 알지 못해서 그 패러다임이 잘 깨어지지 않았습니다. 전도하지 않아도 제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면서 굳이 나의 시간, 물질, 에너지를 전도하는 것에 시간을 보낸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 제, 제 성향도 내성적이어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실제적으로 부족하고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계속되는 훈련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비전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성도의 삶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을 통해서 제 자신이 조금씩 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저는 군사반에서 행복 모임 인도자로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행복 모임을 인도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힘겨웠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을 스스로 한계를 지으면서 군사반의 훈련이 지난 이후에는 행복 모임 인도자를 계속적으로 피해왔습니다. 베스트가 있으면 따로 인도를 부탁해 하기도 했었고 다음 베스트가 생기면 행복 모임을 제가 인도하라는 리더님의 말씀이 부담되어서 베스트가 또 안 생겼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진 적도 있습니다. 저의 머릿속에는 전도는 우리 교회의 비전이었지만 마음은 힘겨워갔고 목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이 되지 못하는 제 자신이 안타까웠습니다. 그쯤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 아웃리치에 다녀왔고 하나님께서는 넘치도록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행복 모임에 대한 정확한 전략을 알고자 이번 이천십오 년 컨퍼런스와 집중훈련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첫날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변화였습니다. 복음의 절대 능력을 누리지 못한 제 자신을 보고 누가 하나님을 믿으려고 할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반드시 변화해야 된다는 강, 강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제가 가장 힘들어하는 공동체 생활을 보기 원하신다는 생각이 들었고 매번 컨퍼런스 때마다 할머니 집에 가서 편히 쉬었는데 이번 훈련에는 하나님께 변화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아무리 힘들고 피곤하고 지쳐도 무조건 하나님께 부르짖어서라도 함께 해야겠다는 마음을 결단하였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훈련을 통해서 그동안 어떻게 훈련해야 하는지를 많이 배워서 그런지 우리 교회는 집중훈련 내도록 주목을 받았습니다. 모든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손을 들고 찬양하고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모든 것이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들이, 것들이었습니다. 그랬기에 우리 교회는 다른 어떤 교회보다 탁월했습니다.
또 다른 면모에서는 삼 일 동안 계속 몸이 좋지 않아 체력적으로 심적으로 힘들어 했었는데 항상 매일 아침마다 오셔서 기도도 해주시고 저녁으로는 셀이 또 목사님의 기도를 받으면서 너무나 많은 공동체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같은 훈련자로서 함께 하셨던 목사님을 보면서 제 자신이 많이 부끄러웠고 도전이 되었습니다. 한두 시간밖에 자지 못했던 시간이었지만 모든 시간에 열정을 쏟아내시면서 훈련을 받으시고 가장 크게 아멘으로 훈련에 임하-, 참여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또 다시 훈련자의 자세를 배우고 왔습니다. 정말 할 것 같이 몸부림치면서 훈련 받는 것이 진정한 훈련자의 모습과 태도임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셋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행복 모임 인도자로서 부르심을 확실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전에는 성향이 달라서 영혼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없다는 이유로 인도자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고 피하기만 했던 것이 하나님의 강력한 부르심을 통해서 이때까지 한계 짚고 있었던 패러다임이 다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행복 모임에 맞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끝없고 한없는 사랑 앞에서 내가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라는 사명의 마음을 주시면서 행복 모임 인도자에 대한 사모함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오픈하우스와 복음 전할 베스트를 계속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너는 마음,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전하라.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 말씀. 아멘. 저는 제 오픈하우스에서 한결같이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영혼이 오든 오지 않든 기도하면서 그 자리를 지킬 것입니다. 또 영혼을 보내주시기를 그 자리에서 한 시간씩 기도도 하고 영혼이 오면 끊임없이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사명임을 확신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임을 이번 집중훈련을 통해서 강하게 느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행복 모임 가운데 항상 함께하시고 동행해 주신다고 하셔서 제 마음의 불안과 염려 또한 사라졌습니다. 더 비전에 붙들려서 행복한 비전을 이루어가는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중훈련을 통해서 결단한 것은 내년에 대한 나의 계획이었습니다. 저는 내년이면 사 학년이 되고 턱없이 좁은 임용의 문을 뚫어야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여러 가지 문제로 내년에 대한 불안감이, 불안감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역과 임용을 준비한다는 것은 누가 보아도 무리라는 판단이 계속 들어서 내년에는 사역을 내려놓고 예배에만 임하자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내년 일 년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오라는 말씀을 계속 주시면서 제가 생각했던 계획을 다 내려놓게 하셨고 사역자로서 먼저 서서 멋지게 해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년 일 년 모두가 눈에 불을 켜고 공부를 할 테지만 저는 한결같이 비전 품고 사역을 감당하면서 더 많은 지혜를 강구하고 임용을 준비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감당하기에는 아직도 턱없이 부족하지만 계속적으로 비전을 붙들고 사모하면 주님께서 더 많이 변화시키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은혜의 한 가지는 비전이었습니다. 이때까지의 비전이 부담과 염려였다면 지금 이 비전이 감격과 가슴 뛰는 일이 되었습니다. 한결같이 비전만을 고집하면서 묵묵히 전도자로서 또 제자로서의 길을 나아갈 것입니다. 비록 이 길이 힘들고 쉽지 않은 길임을 알지만 하나님께서 해주신, 함께 해주신다고 동행하시면 그 어떤 것 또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 다시 저의 필드에 나가서 복음 전달자로서 살아갈 것이고 교회 안에서는 그에 걸맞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변화되고자 하지 않는 저에게 끊임없이 말씀해주시고 키워주시고 훈련시켜주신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받았던 사명을 더 붙들고 나, 살아가도록 몸부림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한결같이 사랑으로 훈련시켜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